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매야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신령한 예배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clears throat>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본문을 요약해보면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성령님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사단은 시험을 합니다. 유혹을 하는 것이죠. 사단의 시험은 유혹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하시는 것이고요. 사단은 세 번 유혹을 합니다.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죠. 그 환경을 보고요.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또 합니다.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보니까 사람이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 봐라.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대답하십니다. 사단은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마지막으로 사단은 천하 만국을 영광을 보여주면서 경배한 모든 것을 주겠다고 유혹하지만 예수님은 오직 주 너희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하면서 모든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십니다. 악한 영이 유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깊은 명상을 하다가 깨달음이 이르렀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도를 찾거나 신비한 것을 좋아하는 성향을 가진 이들이 그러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러한 것들은 정말로 깨달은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속은 것입니다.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뭔가 마귀가 주는 미끼에 걸려든 거죠. 교회에 맡은 일을 하다가 갑자기 그만두게 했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성령의 인도를 받았다고 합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럴 수가 없겠죠. 악한 자가 분열시키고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부흥회를 마친 다음 주간에 부흥 강사가 와서 찬양사역자를 빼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찬양사역을 가는 사람도 자기가 하나님께 응답받았다고 뭔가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신유의 은사가 나왔다 그러면서 교회를 개척해요. 자기가 전도사가 됩니다. 신학교도 다니지도 않았는데 누가 임명하지도 않았는데 혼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우주적인 일체감을 느낀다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주의식을 체험했다고도 합니다. 진리는 체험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깨달음이 아니라 착각입니다. 착각. 비기독교인들 뿐만 아니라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러한 영들에게 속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냥 미끼에, 미혹에 그냥 넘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헛된 꿈을 꾸고서 그것이 진리인 양 붙들고 헤매는 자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신이 받은 은사가 최고인 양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들은 주님의 영과 성적인 접촉을 경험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주로 감성적인 여성들이 이런 망상에 빠집니다. 주님의 음성이라고 하면서 그들이 들었다는 에로틱한 이야기를 하는 이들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낮이 뜨거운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하는 이들을 보고 이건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은 그런 음란한 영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우리 교육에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더러운 영이고 속인 영인 겁니다. 유혹하는 겁니다. 자신이 깨달았으며 우주적 진리를 경험했으며 자신은 주님과 깊은 신부의 관계에 있으며 이런 이야기들은요, 근본적으로 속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속임에 빠지는 것은요, 교만과 열등함과 허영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을 보면요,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자신이 깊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며 자신들이 깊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삶에는 자연스러운 사랑과 기쁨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주의를 한다고 막 은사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돈을 밝힙니다. 새로 뭐 치료받으러 오는 사람한테 돈을 요구하고 하다못해 대출받으라고까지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인관계도 좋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들과 교제하려고 하며 보통의 사람들은 자기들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착각입니다. 세상 말로 미친 겁니다. 진정한 영성의 열매는요, 자연스러운 사랑과 평안과 기쁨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비하고 비밀스럽기보다는 아름답고 단순하고 명확하고 즐겁고 행복한 것입니다.
어떤 이는 인류의 종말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다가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빨간 글씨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최후의 날의 일시를 기록된 것이었어요. 그런 순간적으로 아, 그것이 그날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정신이 번쩍 들었죠. 근데 이게 그런 교회에서 이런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아, 이게 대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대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다미선교에 넘어갔어요. 대적해야 됩니다. 인도의 성자 썬타싱도요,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깊은 기도 중에 들어갔을 때 황홀하고 아름다운 모습의 영체가 그에게 나타났으며 그에게 순종하기만 하면 세계적인 종교 지도자가 되어 인류를 구원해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썬다싱은 마귀를 대적하고 그 영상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와 같은 환상은 사라진 거죠. 저는 다른 종교의 지도자에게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다만 썬다싱은 그것을 물리쳤고 다른 이들은 그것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진리는 단순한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 임할 때 우리는 겸손해지며 영혼들을 사랑하게 되고 주님의 아름다운 통로가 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높이게 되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영, 유혹의 영이 올 때 그것을 대적해야 됩니다. 마귀가 왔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대적했어요. 마귀는요, 그 사람 환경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약점을 알고 있어요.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배고픈 우리 예수님을 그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게도 막 해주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이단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교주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건강하지 않은 목회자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냥 뭔가 해주는 것처럼 하면서 자기의 것을 뺏어갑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게 계시기 바랍니다. 이런 속이는 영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겸손하고 순전한 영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온전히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는 이들, 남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이들은 이러한 유혹에 그냥 넘어갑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된 것입니다. 부디 이런 유혹하는 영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깊은 깨달음에 높은 경지에 이르는 것을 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굳이 성경에 다 있는데 말씀이 우리한테 들어오고 성경의 조명에 의해서 깨달아지면 되는 건데 무슨 돌을 닦듯이 그렇게 가서 유혹을 받습니까? 믿음이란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신뢰하는 것을 지속하는 겁니다. 단순한 겁니다. 말씀 중심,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 그냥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되는 겁니다. 그저 사랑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낮아지고 겸손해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주는 다 높아집니다. 자기가 신이라고 하는 자체가 높아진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주일 설교 제목이 나는 신이 아니다 합니다. 과거에 나는 신이다 이런 제목이 있었는데요. 그게 뭡니까? 최고로 자기가 높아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사단, 그 졸개들, 귀신은요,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광을 준다고 하면서 부를 준다고 하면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마귀와 그 추종하는 악의 영들과 귀신들로부터 많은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마귀와 그 졸개들과 귀신들의 유혹을 말씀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약점을 파고드립니다. 때로는 감정으로, 때로는 환경으로, 때로는 억압으로, 또 마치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또 예수님이 말씀 응답하시는 것처럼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운청성도들 날마다 말씀을 읽고 암송할 때 깨달아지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전신갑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정말 무장하여 싸울 자세를 갖추게 도와주시옵소서. 의의 흉배를 붙이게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열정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열정이 불타오르게 도와주시옵소서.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도 누군가를 만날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이 평안의 복음으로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방패를 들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악한 영의 모든 도전과 방해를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투구를 써서 어떤 유혹과 미혹과 거짓 영의 속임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어서 이 강력한 무기로 악의 영들을 대적하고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 모든 이름에 뛰어난 그 영적인 가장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유혹하는 마귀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마귀의 졸개들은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영은 떠나갈지어다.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coughs> 속이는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연약한 것들과 또 귀신들과 연약한 것들과 우리 또 질병들은 다 깨끗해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주님, 오늘 우리 김태한 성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부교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남은 여생 정말 신앙생활 잘하면서 하나님 인도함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소영이 자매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박재신 성도님, 우리 자녀들 있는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고 이제 그 앞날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 가정이 악한 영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이 정말 이단의 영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이니 그 가정에 유혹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오늘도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목이 별로 안 좋아서 시간도 좀 많이 걸렸고 했는데요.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